고린도전서 15장 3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사도 바울이 왜 부활에 대하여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는지 문맥적으로 우리가 상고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3절부터 11절까지를 찬찬히 읽어보면 고린도전서 11장부터 우리가 쭉 상고해본 바와 일맥상통한 또 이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음을 그 사도 바울의 심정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하고자 했던 그 핵심은 바로 10절이죠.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사도된 자신을 사도성을 변호했죠. 고린도 1장에 시작하면서부터 자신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사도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어제도 상고했지만 사도적 가르침이 모든 신앙의 기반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었던 사도 바울이에요. 그런데 우리 모든 신앙의 어찌 보면 반석이며 기반이 되는 사도적 가르침, 즉 성경이죠. 우리로 말하면 너희가 사도와 선지자 터 위에 세우심을 입었다. 즉 우리는 모두 사도와 선지자들 터 위에 세우심을 입었어요. 근데 그 터를 닦은 사도들조차, 사도인 사도 바울이 나는 모든 사도보다 가장 작은 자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나의 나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며 내가 사도로서 수고를 했다.
그 어떤 사도보다 더 수고를 했다, 이 얘기를 하죠. 근데 그 수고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지 내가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자, 이것은 1차적으로는 자서전적인 사도 바울의 자신의 간증이며, 더 나아가 지금 고린도 교회 상황 속에 분열과 교만과 싸움과 갈등 가운데 있는 그 근본적인 마음은 교만이죠. 자신의 자랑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것을 지금 일시에 불식시키는 겁니다. 과연 우리가 누가 자랑할 수 있고 누가 큰 소리를 낼 수 있냐 이거예요, 교회에서. 이 모든 신앙의 바탕이 되고 있는 사도, 이것은 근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3절부터 말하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다. 내가 너에게 전한 말, 우리가 너에게 전한 그 복음을 믿으면 너희가 구원을 받을 건데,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이 뭐냐면 다른 게 복음이 아니라 성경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신 것과 성경대로 3일 만에 부활한 게 복음이다. 이걸 설명하죠. 이걸 믿는 자는 구원받는 거다. 구원의 완성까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게 부활을 우리에게 설명하신 중요한 의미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그 부활 이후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5절에 게바에게 보이시고 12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다. 그리고는 누구에게까지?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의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나 사도 바울에게 보이셨다. 지금 부활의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갖고 있는데 적어도 부활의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 이제 모든 예수님의 십자가의 제사가 완성되었다라고 하는 어떤 확증이기도 하지만 우리 개인적인 어떤 적용에 있어서 첫 번째는 로마서 4장에 있는 것처럼 그가 죽으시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신 것이며 그가 살아나시면 우리를 의롭다 하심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근거, 이게 부활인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 부활로 완성하신 걸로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 이거예요. 아무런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두 번째는 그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있는 건 믿음인데 그 믿음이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이 주어져요. 즉 무슨 얘기냐면요, 오늘 이름이 언급되었던 사도들, 특별히 12사도 전체를 다 이야기했지만 그 중에 게바가 있어요. 즉 베드로, 또 오늘 사도는 아니었지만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 야고보서를 기록하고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어떻게 보면 지도자였던, 최고 지도자였던 그 야고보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자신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하는데요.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있어요. 다 이 세 사람들은 뭐냐면 부활을 통하여, 부활의 주님을 만남을 통하여 믿음이 생겼다는 겁니다. 베드로를 우리가 알고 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며 저주하며 부인했던 이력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의 믿음도 사실은 바닥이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죠. 믿음 없음이죠. 예수님을 부인하되 저주하며 부인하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를 믿음을 지켜주시고 믿음을 주셨던 건 뭐죠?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를 찾아가셨어요. 또 두 번째, 야고보 보십시오. 마가복음에 보면 또 그 복음서들에 보면 이 야고보 형제들은요, 예수님을 조롱했죠. 당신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러면서 조롱하며 미친 사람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 이게 바로 야고보의 신앙이었어요. 믿음 없음이죠. 근데 그 야고보가 어떻게 믿음의 사람이 되었고 또 예루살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그 야고보에게 나타나사 그 형제들이 그 예수님을 믿게 되었단 말입니다. 바울은 또 어떻게 믿게 되었죠? 바울은 다른 사도들보다 훨씬 더 특심하여 하나님을 대적했죠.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잡아 죽이기까지 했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바울이 믿음이 생긴 것도 뭐죠? 부활하신 이후에 다메섹 도상에서 그 부활하신 주님이 바울을 직접 만나 주셨기 때문에 믿음이 생긴 거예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의 믿음이 생긴, 믿음 없는 우리가 믿음이 생긴 것은 바로 만삭되지 못한 나에게 나타나 내가 믿음이 생겼고 내가 이 은혜가 너무 커서 그 어떤 사람들보다 훨씬 더 수고하였다. 그런데 이것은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며 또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다. 은혜가 더한 것, 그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더하죠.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 아는 만큼 우리는 그 은혜에 감격하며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자격 없는 자인지 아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께 더 수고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더 하나님께 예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한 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요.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수고하고 내 모든 달려갈 길을 마치려 하기까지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믿음의 근간인 모든 사도들의 고백이라는 거죠. 나만의 고백이 아니라 모든 사도들이 똑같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 그래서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그들은 누구죠? 모든 사도들을 말하는 거야. 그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 나나 그들이나 이와 같이 전파했다. 동일한 믿음과 동일한 고백과 동일한 신앙 패턴을 갖고 산다. 그러므로 너희도 이같이 믿었다. 너희는 다른가? 너희는 도대체 우리 사도들과는 다른 믿음이 있는 건가? 다른 루트로 믿었나? 너희들은 뭔가 자격이 돼서 믿어진 것인가? 너희들은 뭔가 훌륭해서 뭔가 너희들의 어떤 열심과 너희의 똑똑함과 너희의 어떤 언변과 지식과 그 은사와 그런 모든 것을 통해서 너희들은 너희의 힘으로 지금 수고하고 있는 것이며 너희의 힘으로 너희가 믿은 것이며 너희의 힘으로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한 것인가? 나는 그런 믿음을 본 적이 없다 이거예요.
나나 사도들이나 모두가 다 부활의 주님이 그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믿게 하셨고 예배하게 하셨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셨다. 모두가 다 은혜로 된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그럼 너희들도 어찌해야 되겠는가? 지금 사도 바울은 이 부활의 신앙을 이야기하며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믿으셨습니까? 또 그 믿음은 사도들이 가는 그 길로 가게 합니까? 아니면 우리가 가는 길은 어디입니까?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그것을 묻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들이 사도된 것, 또 그들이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이 수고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자신이 자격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지혜요, 의요, 거룩이요, 구원함이 되신다는 것을 알았기에 이제는 자랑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렇게 기도하며 호흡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는, 또 우리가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하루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